TK TV.
오늘은 돈벌레를 죽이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혐오스럽게 생긴 돈벌레는 발견 즉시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한다. 주로 집안에 서식하는 벌레로 따뜻한 곳을 좋아한다. 그래서 옛날에는 주로 부잣집에서 나타나서 돈벌레라고 불렸다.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그리마이다. 다리가 많은 벌레로 지네와 비슷한데 돈벌레는 사람을 안 물지만 지네는 독이 있고 사람을 문다. 하지만 지네는 약용으로도 쓰여서 익충이기도 하고 해충이기도 하다. 반면에 돈벌레 그리마는 완벽한 익충이다. 생김새만 징그럽게 생겼을 뿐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익충이다. 그 이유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3대 해충, 모기, 파리, 바퀴벌레의 천적이기 때문이다. 돈벌레는 다리가 많아 이동 속도가 매우 빠르며 독니를 이용해 해충을 잡아먹는다. 또한 해충의 알까지 찾아서 먹기 때문에 여름철 해충 퇴치에 도움을 준다. 따라서 그리마를 발견하면 바로 죽이기보다는 한번 생각해봐야 할 필요성이 있다. 하지만 아무리 익충이라고 해도 돈벌레의 혐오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렇지만 멀찌감치 피해 있다면 돈벌레는 알아서 눈앞에서 사라져줄 것이다. 인간이 돈벌레를 무서워하는 만큼 돈벌레도 인간을 무서워한다.